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저는 창원시 진해구 자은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한우 소고기 국밥이 죽여주는 데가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거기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임진각식당입니다. 아, 여기는요, 이 동네에서 이미 맛집으로 유명하고요. 또 특히 진해 벚꽃 구경이 아니라 지금 이 소고기 국밥을 먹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대요. 근데 여기는 한우 소고기 국밥만이 아니라 소 석쇠 불고기, 이게 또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아, 한우로 만든 국밥과 석쇠 불고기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제가 임진각 식당의 메인 메뉴들을 싹 받아봤습니다. 그리고 사장님한테 설명 한번 듣고 그 다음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또 진해에서 맛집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어떻게 여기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어, 이게 원래 십삼 년 동안 있던 가게인데 이 년 전에 저랑 저희 동생이랑 인수하게 됐어요.
아, 그 전에 있던 데인데 그럼 그때도 같은 메뉴로 그냥 쭉 이어서 하신 건가요?
네, 원래 있던데. 원래 국밥과 석쇠고기를 팔았는데 국밥이 너무 맛없다고 소문이 난 거예요.
어? 어.
그래서 <laughs> 네, 정말 지나가는 사람들이 국밥 맛없으니 가지 말라고 할 정도로 맛이 없었어요.
<laughs> 어. 어. 그 처음에 잘못 인수한 거네요?
그렇죠. <laughs> 근데 저희가 이제 먹어보고 아 이건 팔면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저, 저랑 동생이 이제 고기부터 그리고 야채까지 해가지고 진짜 연구를 거듭해서 이제는 진짜 마음 놓고 팔아도 되겠다 해서 이제 팔고 있고 이제 손님들도 이제 좀 아 맛있다 하고 소문이 조금씩 나고 있어요.
어. 어. 아. 아, 이제 제대로 됐다.
네.
와, 대단하시네요. 그, 그걸 이미지를 바꾸는 게 오히려 무에서 만드는 것보다 마이너스에서 위로 올리는 게 더 힘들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네네 맞아요.
근데 그래서 고기도 그렇게 직접 채소랑 직접 해서 이제 연구를 하셨는데 고기도 중요하고 또 육수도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 이제는 그 <laughs> 소문을 바꾼 이 국밥의 비결이 뭐죠?
저희 딱히 특별한 비결은 없고 좀 뭐라지, 예, 기본에 좀 충실하자 해서 고기도 저희는 한우 암소, 소, 진짜 고기만 이용해서 네 시간 정도 뭉근히 끓여가지고 진한 육수 만든 다음에 그 고기도 이제 부드럽고 고소하고 <laughs> 거기다가 저희가 좀 싱싱한 무와 파, 콩나물 이렇게 넣어서 정성껏 끓이고 있습니다.
어. 어. 아, 그 지금 기, 기본에 충실하다는 말이 진짜 근데 정, 정말 맞는 말 같아요.
아, 네.
다른 어떤 요행이나 이런 편법보다는 진짜 기본에 충실해서 이렇게 지금 다시 맛있는 걸로 유명해지는 거잖아요.
네.
어, 대단하십니다. 또 이게 국밥이랑 또 소석, 소석쇠불고기 요게 또, 또 시그니처 메뉴라고.
네네.
요건 또 어떻게 만드시게 된 거예요?
이거는 원래 이 집에 인수할 때부터 이게 대표 메뉴였는데,
어. 그때도 이것도 소문이 안 좋았나요?
아, 근데 이건 진짜 맛있었어요.
아, 그, 어.
음, 이것 때문에 이 국밥이 맛없어도 오시는 손님들이 있었어요. <laughs>
어, 그럼 이거는 진짜 제대로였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저희가 이제 조금씩 바꾸긴 했는데, 음, 얘는 약간 언양불고기를 모티브로 해서 얇은 고기를 그러니까 갖은 양념 넣어서 손으로 반죽을 해서 그다음에 연탄불에 은근히 구워서 불향을 싹 입혀요.
어.
그래서 구워낸 거고 이제 양념을 살짝 찍어서 드시거나 아니면 쌈을 싸서 이렇게 탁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예, 어, 설명을 맛있게 잘하시네요.
<laughs> 제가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laughs> 저도 자주 먹.
어. <laughs> 아니, 설명을 듣다 보니까 지금 군침이 도네요. 설명만 들었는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조합이 어른들도 좋아할 것 같고 애들이나 어르신도 좋아할 것 같아서 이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올 것 같은데 어때요?
음. 네네. 어, 맞아요. 저희가 이 국밥은 찐하고 이래서 옛날 분들이 이렇게 어르신들 오시면 아, 옛날 장터국밥 같다. 어, 할머니가 해주시는 맛이다 이러면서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불고기는 진하고 이런 맛이 아니라 이렇게 애기들도 먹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빨이 없는 애기들도 <laughs> 씹어 먹고 이가 약하신 어르신분도, 그래서 한 삼 대가 같이 오셔서 드시는 분들이 많고요.
어. 오. 어.
그리고 이제, 네, 이제 안주로 드려, 드시러 오셔서 이제 해장까지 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삼 대가 어, 좋네요. 아, 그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도 저희 부모님이랑 저희 애들이 이제 아홉 살, 여섯 살 있는데 이 삼 대가 갈 데가 잘 없어요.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어르신들에 맞추면은 애들이 잘 안 먹고 애들한테 맞추기에는 또 어르신들 안 맞는데, 아, 우리 동네 이런 가게가 있어야 되는데.
음. 음.
그러면 아, 그럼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삼 대가 가는 가게 잘 힘들어요.
어, 네.
그러면은 여기 또 요 두 메뉴 말고 또 여기 있는 이것도 또, 또 대표하는 메뉴인 것 같은데 이것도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이게 저희가 진짜 애정하는 메뉴인데, 그렇죠.
어, 이건 원래 없던 거죠.
이제 저희가 이제 오면서 만든 건데, 이 고기 자체도 저희는 냉동 쓰지 않고 냉장을 바로 거기 잡은 곳에서 가져와요.
어. 어.
덩어리를. 그래서 이제 저랑 동생이랑 같이 정형을 해가지고, 네, 그렇죠.
아, 그 소, 이거, 이 덩어리를 해체도 하시고 하는 거. 어.
조금, 조그만 거 갖고 옵니다. 크게 안 갖고.
어, 그래도.
<laughs> 네, 해서 이제 저희가 냉장육을 사용해서 예, 좀 부드럽고 고소하고, 그리고 이제 이 비빔밥 같은 경우는 저희 동생이 양념 비빔장을 만드는데 그게 또 너무 맛있다고 젊은 손님들이 요새 좀 많이 와주십니다.
어. 아, 또 그쵸. 그런, 그런 뭔가 포인트 하나가 또 사람들을 딱 사로잡잖아요.
네. <laughs>
진짜 연구 많이 하셨겠네요. 고생 많이 하시고.
네, 맛없다는 걸 없애기 위해서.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 아. 아니 여기가 또 요새 맛집으로 유명한 것도 있고 또 착한 가게로도 유명하다 그러더라고요. 그거, 그거 무슨 얘기예요, 그거?
아. 손님들이 왔을 때 음식 맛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제 친절하고 그리고 이 서비스가 좋았을 때 이게 기억을 좋게 해주시더라고요.
어. 아.
이제 다시 또 오고 싶다 이런 느낌이 좀 들게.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부족하지만 이렇게 오실 때 기분 좋으시라고 예, 친절하게 하기 위해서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 얼마나 친절하고 그, 그것도 소문이 나요?
<laughs> 네, 모르.
어. 아, 근데 이제 아 맞아요. 그 왜 맛집이라고 유명한 데 가면은 바쁘고 그러니까 띡띡거려. 너 아니어도 올 손님 많으니까. 그러면은 아, 맛은 괜찮은데 다시 오지 말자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그 친절함이 또 재방문율을 또 높이네요. 네, 그러면은 설명 또 잘 들었고
아, 네. 한번 드셔보시죠.
그렇게 맛있다는 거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일단 국밥이 이 오래된 그 편견과 어떤 오해를 어, 물리치고 다시 급부상하고 있는 이 국밥. 제가 어디 가서 소고기 국밥을 잘 안 먹는 게 고기가 <laughs> 별로 안 들어있어요. <laughs> 저는 건, 고기가 많이 들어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국밥 중에 콩나물 국밥 같은 거 절대 안 먹는데 어, 고기가 일단은 어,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 와, 와. 어르신들이 말했던 그 장터에서 먹었던 그런 느낌. 저도 어렸을 때 아버지 손잡고 시장 가서 먹었던 그런 느낌 나요. 그리고 굉장히 깔끔하고 시원하고 고기가 말도 안 되게 부드럽습니다. 씹히는 맛은 나는데 이게 이 사이에 끼거나 질기다는 느낌이 일도 없어요. 좋은 고기를 잘 삶았다는 느낌이 딱 납니다. 어우. 그러면 이번엔 소스를 소스 찍기 전에 요것만 먼저. 아, 냄새 좋다. 맛있는 냄새. 음. 치아가 부실하신 분들 진짜 여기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술 먹고 넘어졌다, 누구랑 시비 붙어서 강냉이가 털렸다, 그러신 분들도 <laughs> 여기 오면은 전혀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어우, 진짜 부드럽다. 소스 찍어서.
음. 야, 이건 진짜 온 가족 밥도 먹고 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도 먹고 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또 쌈을 싸서 쌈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음. 확실히 그 채소 아삭함이 더해지니까 맛이 산뜻해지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보면 와, 육회 비빔밥이랑 육회 딱 보면은 육회 때깔이 또 달라요. 때깔이. 고기 자체가 색깔이, 아, 이거 진짜 좋은 고기구나 생각납니다. 일단 노른자 터트리기 전에 고기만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거 덩어리 갖고 와서 직접 손질하신다고 했는데 이것도 기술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왜냐면 고기 사이사이에 있는 힘줄이라든가 근막 같은 것 때문에 중간중간에 그 질긴 게 씹히는데 지금 그런 게 전혀 하나도 안 씹히는데요? 노른자를 싹 터트려서 하하. <laughs> 음, 양념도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게 잘 돼 있고, 어쨌든 나는 이 칼질이 눈에 보이지 않는 칼질이 잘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첫 번째, 두 번째 먹은 게 이게 우연이 아니라 진짜 그런 약간 고기 사이에 질긴 부분이 전혀 없어요. 아예 없어요. 아, 심지어 생선회인 광어회를 <laughs> 먹어도 그렇게 질긴 부분이 씹히거든요. 근데 육고기인데 그런 게 전혀 없어. 아, 이거는 사장님 기술을 좀 쓰신 것 같아요. 아무튼 육회 비빔밥은 또 양념장을 또 특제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죠. 이게 그 특제 양념입니다. 여기는 지금 이 질 좋은 육회가 고스란히 다 들어있습니다. 육회 비빔밥.
음, 양념장을 딱 먹는 순간 이거 좀 먹어보신 분은 알 텐데 기성품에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그 맛과 향이 있거든요. 집된장, 집고추장 좀 다르잖아요. 그것처럼 따로 확실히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파는 게 아니고 직접 개발한 느낌이 납니다. 양념장에서. 아, 이런 소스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 썼으니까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아, 아 여러분들, 제가 지금 국밥이랑 석쇠 불고기 먹었는데 이거 뭐 잠깐 말씀드린 대로 정말 고기 부드럽고 질 좋고요. 육회도 아 진짜 등급 높은 소고기 육회라는 게 딱 느껴집니다. 특제 양념 소스도 아 죽여주고요. 여러분, 백견이 불일식입니다. 임진각 식당에 오셔가지고 이 구운 거, 날거, 끓인 거, 이 한우의 늪에 한번 빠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